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에 서울의 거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울란바토르 사인이 있는 곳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내의 모습을 살짝 보여드리면서 몽골에서 환전하기와 몽골 기념품 구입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몽골 여행의 시작은 역시 게르에서 맞는 아침입니다.
말을 목에 걸어서 잡는 거 연습하나 봐봐.
투레질 소리에 눈을 떴는데요. 가까이에서 말들을 훈련시키고 있었습니다. 긴 머리를 따 넘기고 간단하게 단장하고 다 같이 모여 현지식으로 아침을 먹었습니다.
아니 이거 전형적인 몽골 아가씨잖아. 뭐라고요?
해장국 겸 애기들 먹는 거래요.
아, 어제 양고기 스프.
양고기. 음.
몽골은 양고기를 제일 많이 먹고 겨울에는 말고기를 먹기도 하는데 고기 중에는 소고기가 제일 비싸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이제 테렐지 국립공원을 뒤로 하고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로 향합니다. 몽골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가 수도에 거주한다고 하니 시내의 모습도 기대됩니다.
울란바토르 배가 보이고 초등학교쯤 되나? 아파트들 건물 많이 짓고 있고. 네, 여기가 지금 광장이에요. 수바트라 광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인싸부이. 정부청사.
커플이 많네 오늘.
정부청사 앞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지 못하도록 군인이 지키고 있었는데요.
어.
예외적으로 웨딩 촬영을 하는 분들만 봐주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수민아도 여기서 사진 찍었어? 결혼할 때?
이게 울란바토르 시내에 있는 광장이고요. 이 말 위에 앉아있는 커다란 동상이 수바트라, 우리나라로 치면 독립운동을 한 김구 선생님 같은 분이래요. 오페라하우스가 광장 맞은편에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 정부청사가 있는 건물입니다. 가운데 앉아있는 커다란 동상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징기스칸.
어, 양 옆에 있는.
양쪽에 어, 현지인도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장군이 너무 많대요.
<laughs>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
어, 근데 옆에 계신 저기 선생님은 왜 별로 인상이 안 좋으세요?
핸드폰 잊어버렸어요.
아, 안타깝네요.
아, 그래도 숙소에 두고 오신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닌데 또 아닌 것 같은데.
아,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신 것 같아요. 관광객도 있고 현지인 분들도 계시고.
정시영, 정시영 좀 앉아요.
광장에서 군것질하기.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초코지.
초코를 내 돈 주고 안 사 먹어. 초코 아이스크림 절대 패밀리 한 통을 내가 못 먹어. 다른 맛은 먹을 수 있어.
음. 그럼 앞으로 초코를 사야겠네요. 한 통 다 안 먹기 위해서.
그러니까요.
금각질하는 중. 하나, 둘, 셋. <laughs> 몽골의 중심이래요.
형, 이거 영광이에요. 몽골의 중심에서 형 이름이 외쳐진다.
몽골의 중심이래요.
네.
저희는 광장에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맛있게 먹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은 광장 근처 거리가 예쁜 음식점에서 덮밥을 먹었습니다. 이곳에서도 웨딩 촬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건물도 예쁘고 식당들도 모여 있으니 광장을 지나면서 점심을 먹기에 좋습니다.
얘는 김치, 양, 닭. 두 개는 안 되고 돼지.
저는 닭고기 덮밥, 서방님은 양고기 덮밥을 시켰는데요. 몽골은 확실히 양고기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맛있게 점심 먹고 환전소를 찾았습니다.
어, 환전소 거리입니다.
길가에서 막 돈다발 들고 환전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저희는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백칠만 원.
오케이.
이거 만짜리 오만짜리 바꿀 수 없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항이나 국영백화점 내의 은행에서 환전하기도 하는데 저희는 현지 심판님의 도움으로 환전소 거리에서 환전했습니다.
이렇게 된 거고요.
네.
그날 그날의 환율 시세가 나와 있고 잘 해주시더라고요.
솔롱고스.
무지개의 나라.
무지개.
저희는 달러에서 몽골 돈인 투그릭으로 환전했고 감독님은 원화에서 투그릭으로 환전했습니다.
아, 우리 우리 친해.
오늘 제가 이걸로 쏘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우와, 부자다 부자.
야. 우리 우리.
여기는 와, 다 발르줘요, 다 발르. 제일 부자는 여기 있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줄 바꿀래. 어, 줄 바꿔서 해야겠어.
오, 야, 여기 훨씬 많아요.
어, 줄 바꿔서 해야겠어. 안 되겠어.
환전도 무사히 끝냈으니 이제 국영백화점으로 기념품을 사러 이동합니다. 몽골 여행의 필수 기념품 첫 번째는 보드카입니다. 특히 황금 케이스의 징기스칸이 유명하고 젊은 친구들은 에덴을 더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게르 모양의 골든고비 초콜릿, 세 번째는 고소한 몽골 잣, 네 번째는 낙타 양말입니다. 모두 국영백화점에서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국 음식이 그리운 분들을 위한 한식당입니다. 국영백화점에서 걸어서 이십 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코리안 레스토랑. <laughs>
김치냉면, 김치냉면.
야인시대 냉장고인데?
예?
밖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코리안 레스토랑이라는 말에 걸맞게 부족한 반찬은 더 가져다 주셨고요. 저는 비빔밥이 맛있었습니다.
왼쪽으로 온수관도 보이고
와, 사람 엄청.
저희는 고비캐시미어 관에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기 가야 돼. 어, 내가 말한 그쪽으로 쭉 가.
우와, 엄마 선물한다고.
왜?
가을에 겨울에 하는 거라서 차가운 거보다 따뜻한.
야, 이 만원 뭐 하나 우리 여르렁 심판님은 아무것도 못 사는데.
물건을 사지 못하는 저를 대신해서 서방님이 캐시미어 백 퍼센트의 목도리를 구입했습니다.
아,
몽골을 방문한다면 한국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캐시미어 백 퍼센트의 포근한 기념품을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